주 믿는 나, 나 위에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에서 정결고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살게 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밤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목요일 새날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새벽 예배로 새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 모두 위에 주님의 평강과 소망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아멘. 누가가 사도행전을 써서 처음 전하던 초기교회 성도님들, 그러니까 에이디 팔십 년에서 구십 년 어간의 교회는 급속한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언제든지 이 변화는 위기를 동반하지요. 그리고 또 변화는 새로운 기회를 동반합니다. 이제 에이디 팔십 년, 구십 년경에 있었던 초대교회는 이 변화 속에서 이제 이 교회가 유대인들 세계 안에 그대로 머무르는 한 민족교회로 남을 것이냐, 아니면 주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모든 족속에게 세례를 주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고 모든 민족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세계적인 교회가 될 것이냐, 이 갈림길에서 계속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세계화가 되는데 유대 민족을 넘어서서 다른 모든 족속에게 찾아가고 땅끝까지 가는데 무엇이 문제가 되었을까요? 예, 강도 아니고 산도 아니고 바다도 아닙니다. 바로 유대인으로서 기독교인이 된 초기 교인들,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된 자들의 고정관념입니다. 유대인으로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이죠. 그 고정관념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그들이 가졌던 생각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들을 택하셔서 우리는 선민이다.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백성은 우리 아브라함의 후손들 뿐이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밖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였어요. 사실 선민의식이 사명으로서의 선민의식이지 그렇게 운명론적 선민의식, 그것은 선민의식이 왜곡된 것이거든요. 변질된 거죠. 자기들 국수적으로 배타적으로 그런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고정관념이 이제 복음을 가지고 있는 이 교회가 세계를 구원하는 그 일에 사실은 가장 장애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초기 교회는 많은 갈등을 하고 또 고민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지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문제는 사실 지도자들의 문제이죠. 언제든지 변화의 주도는 지도자들이 하는 것인데 이 변화를 하지 아니하려고 할 때, 지도자들이 변화를 하지 아니하려고 할 때 그 공동체가 방향을 잃고 어 이제 쇠퇴해가는 그런 결과를 보게 된 거지요. 이 초기 교회가 바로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면 에이디 칠십 년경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이제 예루살렘을 초토화시키지 않습니까? 그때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온 그 로마 제국의 각 도시로 또 각각 여러 곳으로 흩어지게 되지요. 그때 이제 그리스도인들도 같이 그 박해 속에서 흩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럼으로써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유대인들은 각 도시에 가면 꼭 회당을 만들어서 거기서 유대인끼리 모여서 자기들의 모든 것을 지켜가는, 그들의 유대교적 신앙을 지켜가는 그런 회당 운동이 더 활발해지게 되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새로운 교회 부흥의 시기가 사실 된 거예요. 이미 사도 바울이 안디옥 교회 파송을 받고 세계 선교의 길을 열어놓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로마의 주요 도시에 바울이 가서 좋은 교회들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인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렇게 유대인들이 박해를 받을 때 그들도 유대인이니까 같이 흩어졌는데 결국 그들이 바울이 세웠던 교회를 중심으로 이제 로마 제국 곳곳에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입니다. 또 사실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와중에 이제 갈등이지요. 어, 유대인들은 회당 중심으로 유대인들만 모입니다. 근데 교회는 유대인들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이방 민족도 같이 이제 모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있다가 개종해서 기독교인 된 사람들이 예수님은 믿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들이 하나님을 믿긴 믿지만 이방인들과 같이 하나님은 믿을 수가 없는 게 아니냐, 이런 고정관념에 빠져 있었던 거죠. 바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거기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있을 때 바로 누가가 옛날 있었던 베드로의 이야기, 고넬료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베드로와 고넬료의 이야기 속에서 이제 에이디 팔십 년, 구십 년경에 교회가 해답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사실 베드로 그리고 고넬료 이 두 사람의 이 이야기는 이제 초대 교회가 정말 예루살렘 교회로 한정되고 또는 유대인들 민족 안에만 한정될 수도 있었던 그 위기를 벗어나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마음껏 전할 수 있는 그런 결정적인 계기를 마련해 놓았던 것이죠. 참으로 교회 역사의 중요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는 계속 시대의 변화에 따라 새롭게 복음을 전하도록, 즉 궁극적인 방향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땅 끝까지 이르러, 그리고 모든 족속에게 세례를 베푸는 온 인류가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 성령님의 방향입니다. 그럼 거기에 맞게 교회도 나가야 되는데, 교회는 교회 역사를 보면 시대적으로 늘 자기들의 고정관념에 매여서 그것을 넘어가지를 못하고 방황하게 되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들도 주님께서 명령하신 복음의 역사를 세상을 나가서 실현해야 되고 이루어야 되는데, 여전히 우리들의 문화, 우리들의 습관, 이 사고방식, 고정관념에 빠져 있어서 이 복음을 세계 속으로, 사실 교회가 왜 이 땅에 존재합니까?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을 구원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그래서 모든 우리들의 생활과 모든 교회 하는 일들이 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그들을 어떻게 하나님께로, 우리 예수님께로 인도하는가, 거기에 관심을 갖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하다 보면 우리끼리만 모여서 좋고, 우리끼리만 모여서 잔치하고, 우리끼리만 모여서 즐겁고, 우리끼리만 모여서 평안하고, 이 고정관념에 이제 우리가 빠지게 되는 거지요.
이것이 사명을 잃어버리는 거죠. 지금 베드로 그리고 고넬료를 통해서 주님은 이 놀라운 역사를 지금 새롭게 펼쳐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이 됐어요. 로마라고 하는 제국 안에 곳곳에 이제 교회가 세워질 수 있는, 그리고 이 로마 제국을 근거로 해서 온 세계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지금 만들어지는 새로운 여명이 밝아오고 있는데, 이제 교회는 바로 그 변화 속에서 힘차게 나가야 되는데, 바로 어떻게 이것을 할 거냐, 어떻게 이 고정관념을 깰 것이냐. 가장 현실적으로 중요했던 것은 지도자들이죠. 그 당시 예루살렘 중심으로 어, 되어 있었고 교회가요. 어, 그리고 사도들 중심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박해로 인하여 흩어지면서 예루살렘 교회 중심이 아닌 이방 세계 교회 중심이 로 이제 이동하게 되는 것이고, 사도들만이 아닌 이제는 속사도 시대가 열리는 그런 시대가 이제 오게 된 거지요. 우리가 바울의 선교 사역을 통해서도 나중에 보게 됩니다만, 예루살렘 교회가 기근으로 크게 어려웠을 때 바울이 여러 곳에서 구제헌금을 모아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보내지 않습니까? 바로 이제 경제권이, 예루살렘 교회는 세계 선교를 감당할 만한 경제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세계 곳곳에 있는 교회들이 바울의 선교를 도왔고, 또 그 후에는 더 크게 세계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역사를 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고정관념을 깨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땅끝까지, 그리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사고방식을, 그 관념을 가져야 되는 거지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그러면 그런 고정관념을 깰 수 있느냐? 베드로를 먼저 우리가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그런 고정관념을 깹니까? 참 그 고정관념을 바꾸기가 베드로가 힘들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베드로 얘기해 보면 이방 사람들하고 식사하다가 예루살렘에서 사람이 오니까 이제 도망가고, 그리고 나중에 바울한테 혼을 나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베드로의 이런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하시잖아요. 환상을 보여주잖아요. 유대인으로서는 먹지 못할 것을 먹으라, 이제 그렇게 기도 중에, 환상 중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무슨 뜻인지를 이제 깨우쳐 주셔서 결국 고넬료 가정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의 마음을 이제 바꿔 놓는 거지요.
누가 고정관념에 매이지 않을 수 있느냐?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베드로를 보면 저 기도하는 시간 육 시에 이런 말이 이제 나오네요. 베드로가 시간을 정해놓고 주님 앞에 나가서 주님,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교회를 이끌어 가야 됩니까? 어떻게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까? 이렇게 주님 앞에 열린 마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놀라운 환상을 통해서라도 그의 고정관념을 바꿔주시는 그런 축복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도자는 언제나 새로운 비전을 봐야 됩니다. 지도자만이 아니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새로운 시대가 다가오는데 새로운 비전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과거 시대로 끝나는 거예요. 언제나 다가오는 새 시대로 나가려면 새 시대에 펼쳐지는 새로운 비전을 봐야 되는데 누구에게 그런 비전을 우리 주님은 주시느냐? 주님께 나가서 마음 문을 열어놓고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과 주님을 믿는 믿음에는 세 단계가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이 존재하고 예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지요. 그 다음에는 그분이 나를 구원하셨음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이 능력이 많으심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에요. 나를 주님께 위탁하는 거죠. 평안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런데 더 성숙한 믿음은 무엇인가 하면요, 주님의 이끌리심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주님의 믿음에 순종하는 믿음. 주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거기에 내 마음문을 열고 그것을 다 그대로 받아 순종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지금 오늘 베드로가 그렇습니다. 자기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데 성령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고넬료의 집에 가서 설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설교를 하고 나서 또 베드로가 깜짝 놀라죠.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베드로의 사고방식을 바꾸고 비전을 이끌어 가는데 한 번에 다 보여주시질 않고 처음에는 고넬료 집에만 가게 했고, 그리고 가서 설교하게 했고, 그 다음에 놀라운 역사를 이뤄요. 베드로가 설교하는데 이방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할 뿐만 아니라 성령님이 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임하는 것을 베드로가 보고 성령님이 임하셨으니 우리가 세례 주는 것을 왜 금하겠느냐. 그래서 거기서 세례를 베풀게 됩니다. 베드로의 사고방식이 완전히 이제 바뀐 거지요. 고정관념이 깨진 거예요. 세계 선교를 향하여 활짝 연 거죠. 이제 에이디 팔십 년, 구십 년경에 교회들도 이 베드로처럼 그런 패러다임 shift, 성령님의 비전을 따라 그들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그래서 교훈으로 주시는 거고, 또 그런 변화를 가져오려면 자기 스스로는 안 되기 때문에 늘 성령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삶, 마음을 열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음성을 주시고 그 말에 한 단계 순종할 때 또 다음 나갈 놀라운 비전을 또 주시는 성령님의 역사, 그것을 깨닫도록 일깨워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앞으로 남은 날을 살아가는 동안 계속 성령님이 이끌리시는 새 세계를 보고 새 비전을 보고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성령님의 역사의 세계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베드로처럼 마음을 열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님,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성령님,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자세로 기도 시간을 지킨다면 반드시 여러분은 무슨 변화가 세상에 있더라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성령님이 여러분들이 행해야 될 바를 알려주시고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교회도 그와 같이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런 변화의 역사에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성령님이 혼자 일하신 것이 아니라 경건한 사람 고넬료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고정관념을 바꿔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은 열심히 경건의 기도를 쌓았던, 또 그리고 경건의 삶을 살았던 이 고넬료라고 하는 이방인을 이용해서 고넬료를 바꿔놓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베드로처럼 변화해야 되고 고넬료처럼 다른 사람을 변화하는데 쓰임받는 자. 근데 이 고넬료도 왜 쓰임받았느냐? 경건했기 때문에. 그 경건의 핵심은 뭐예요? 기도 시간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자기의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성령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비결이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의 생활 속에 꼭 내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그것을 철저히 지킴으로 성령님의 환상도 보고 비전도 보고 또는 성령님의 말씀을 듣고 다른 사람 변화에 쓰임받는 그런 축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날을 시작하는 첫 시간에 베드로와 고넬료의 이야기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어떻게 새 역사를 이루시는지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거기에 대한 소망과 열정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제 저희들에게도 오셔서 눈을 열어 비전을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성령님의 비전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때로는 베드로에게 고넬료에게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환상을 보여주시고 강권적으로 이끌어 주셔서 우리의 고정관념에 묶여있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이루시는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 활발하게 용기 있게 나가도록 축복해 주시고 그 새날을 여는 축복을 일생토록 누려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우리 꼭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백 주년 교회를 위해서, 우리 비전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